굴레를 벗어던지고 침묵의 구름을 걷어 평등한 대지 위에 우리 만나자. 어제는 벗어던지고 달라짐 다시 어울려 노동이 아름다운 세상 만들어 가자.
닥쳐오는 눈보라에 눈앞이 어두워
고개를 숙이지 마라, 눈 감지 마라.
내 손으로 만든 세상에 나를 던진다.
노동자 그 이름으로 당당하리라. 굴레를 벗어던지고 침묵의 구름을 걷어 평등한 대지 위에 우리 만나자. 어제는 벗어던지고 달라짐 다시
호주 운수노조 동지들 반갑습니다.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화물연대본부 본부장 이봉주입니다. 한국 화물노동자들의 유일한 대표체인 우리 화물연대는 지난 10년간 화물노동자들의 생존권과 노동기본권 쟁취를 하기 위해 싸워왔습니다. 그리고 호주 운수노조가 쟁취한 안전운임과 유사한 표준운임을 쟁취하기 위해 싸워왔습니다. 얼마 전 마이클 케인 동지가 방한했을 때 호주와 한국의 화물노동자들의 이야기는 똑같이 비극으로 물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맞습니다. 한국에서는 연평균 1269명, 하루 3명 이상이 화물차 사고로 죽어가고 있습니다. 다단계 하청, 전 근대적인 제도 때문에 뼈빠지게 일해도 내 가족 편히 먹여 살릴 수 없는 화물노동자들은 오늘도 가족과 과속, 장시간 야간 운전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표준 운임제를 쟁취하는 것이 화물노동자들의 생존과 우리 공동체의 안전을 지키는 길이라고 믿고 힘차게 싸울 것입니다.
호주 운수노조 동지들의 안전운임 쟁취 투쟁에 통해서 우리는 많은 것을 보았고 또 보고 있습니다. 호주 운수노조와의 교류를 통해서 우리 역시 화물노동자의 권리와 시민의 안전이 직결된다는 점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장의 자유를 부르짖으며 운임을 법으로 정할 수 없다고, 세계 어디에도 그런 법은 없다고 말하는 정부와 자본가들에게 호주의 안전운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동지들의 선구적인 투쟁이 인간답게 살기 위해 싸우고 있는 한국 화물노동자들에게 강력한 무기가 되고 있습니다. 동지들, 우리들의 투쟁은 하나입니다. 마이클 케인 동지는 우리 조합원들에게 호주의 성과를 딛고 더 멀리 나아가길 바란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호주 운수노조의 동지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 서로의 어깨를 걸고 함께 더 멀리 나갑시다. 호주의 안전운임이 한국의 표준임제 쟁취 투쟁의 강력한 무기가 되듯이 우리는 한국의 표준임제 쟁취가 호주 안전운임을 강화하는 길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강력한 연대를 통해 운수노동자, 특히 특수고용 화물노동자들의 권리를 보호하는 세계적 활동에 함께 만들어갑시다. 함께합시다. 투쟁!